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이번 주는 계속 장마가 이어지면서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장마가 오고 이렇게 계절이 바뀌고 이런 시기 때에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기 바랍니다. 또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까지 계속 또 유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라도 더 건강을 여러분 지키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같이 영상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 속에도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시대 속에서 여러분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 많은 시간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여러분이 기도하는 시간으로 하나님께 이 시간들을 드리고 찬양하는 시간들로 이 시간을 드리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셔서 우리가 하나님 예배자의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각 사람에게 영상으로 예배드린 가운데에도 찾아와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코로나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에 예배드릴 때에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며 정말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해 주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함께 같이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랑 다 듣고 그 사랑 알고 온 세상 위하여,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랑 다 듣고 그 사랑 우리 3절은 여러분들이 온 세상, 온 세상 전하고 기도해, 전하고 기도해 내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전하고 기도해, 전하고 기도해 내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네, 함께 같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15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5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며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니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둘렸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엘림에 미치며 디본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라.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아멘. 우리 함께 나눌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을 향한 선지자의 눈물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바로 이사야서입니다. 여러분, 이 이사야서는요, 이사야 선지자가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요, 오늘 본문에 모압을 향하여 하나님의 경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경고란 단순히 그냥 어떤 표시나 그냥 어떤 그냥 경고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워닝, 이 경고의 뜻은요, 단순한 훈계로 한 것이 아니라 징계 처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너희들 경고한다 이 정도가 아니라요, 너희들 이제 심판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무서운 말씀인 것입니다. 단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심판하실 분입니다. 그리고 온 세상을 하나님은 심판할 것입니다. 두렵고 엄중한 심판은 결코 돌이킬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먼저 바로 오늘 이 모압과 여러 이방의 민족들에게 경고를 하십니다. 심판을 피할 길을 열어두십니다. 경고를 하셔서 사실은 그대로 징계 처분을 하고 다 멸망시켜야 되는데 하나님은 이 경고를 한 뒤에 피할 길을 주십니다. 특히 이방 땅의 멸망을 예언하며 흘리는 이 선지자의 여러분 눈물을 보십시오. 여러분, 이 선지자는 이방 땅을 보면서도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바로 이 이사야의 마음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마음인 줄 믿습니다. 모압은 급작스러운 심판으로 황폐해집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모압에 주는 경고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해지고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모압이 망하게 되고 황폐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오랜 세월이 걸리는 것도 아니고 일주일, 한 달, 1년이 걸리는 것이 아니라 하룻밤 사이에 황폐해진다라는 아주 무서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황폐한 모압을 애곡하기 위해 백성이 올라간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바잇과 리본 산당입니다. 이 황폐한 모압을 애곡하기 위해 이렇게 산당에 올라가게 됩니다. 바로 우상을 섬기는 곳으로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도 애통해 하셨고 또 슬퍼하셨고 너무나도 하나님은 분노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심판이 있기 전에 경고의 말씀을 듣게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용맹하던 모압 군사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은 속에서 떨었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혼은요, 떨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지 않는 이 백성의 모습은 크게 떠는 모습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견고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던 것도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이 심판하신 때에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모압은요, 하룻밤에 황폐해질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악을 즐기는 이들에게 주의 날은 갑자기 닥친 재앙과 같았지만 말씀을 통해 지속적으로 깨우침을 얻어온 자들에게는 약속의 성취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성취를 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주의 날은 갑자기 닥친 재앙과 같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의 날인 줄 믿습니다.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때로는 우리가 이 정말 의의 사람으로 견뎌내는 것이 정말 인내하기 쉽지 않지만 여러분 인내합시다. 그리고 기다립시다. 주님의 약속의 성취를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기쁘게 영접할 수 있으려면 무엇을 버리고 또 우리가 무엇을 갖추어야 될지 우리 함께 여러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황폐한 모압을 보고 애통하며 부르짖습니다. 모압의 비참한 모습을 보는 이사야 선지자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는 그 비참한 모습을 보며 모압을 향하여 부르짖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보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이 심판의 길로 가는 것을 안타까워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이 점점 악해져 가는 것을 보며 우리가 모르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위하여 기도하고 이 세상을 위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패망한 모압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니므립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니므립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었다. 이것이 바로 패망한 모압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어쩌면 정말 물이 풍성한 것 같고 시들지 않고 잘 자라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그 세상이 심판받을 때는요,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고 그리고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열방을 다스리고 그리고 열방을 사랑하는 분이십니다. 사랑으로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비록 열방의 죄를 심판하시지만 죄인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죄인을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 맞다라면 우리도 죄인을 긍휼히 여기고 세상을 긍휼히 여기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의 때에 기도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세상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서 백신이 하나님 개발되어서 백신이 하나님 보급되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게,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이처럼 심판받을 세상과 영혼에 대한 긍휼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긍휼히 여기며 여러분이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면 어떤 여러분이 긍휼히 여기며 이 세상을 향하여 기도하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정말 하나님께 이 세상을 향하여 또 믿지 않는 친구들이나 이웃들을 향하여 여러분 기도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모압 백성은 어떻게든 재앙을 피해보려 하지만 결코 그 재앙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모압 백성은 재앙을 피하기 위해 어떻게 행동합니까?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압 백성은요, 재앙을 떠나기 위해서 자신의 재물들, 쌓았던 것을 가지고 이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도망하는 모압 백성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피가 가득하고 그들에게 재앙을 더 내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는 재물과 권력이 피난처가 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에서는 아무런 힘도 쓸 수가 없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미룬 채 어떻게든 상황을 모면하려 애쓰는 것은 더 큰 어려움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맞다면, 하나님, 내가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 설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게 되는 여러분으로서 여러분 살아가다가 정말 여러분 이제 코로나 끝났을 때 우리가 만나게 되면 정말 코로나 때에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고 경험들을 주셨는지 우리가 함께 나누고 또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중고등부가 함께 모이지 못하고 또 청년부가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하지만 함께 마음으로 모여서 이 시간에 영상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실 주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